안녕하세요. 주식유치원 야너주의 김파고입니다. 자, 오늘은 내일부터 청약을 시작하는 알비더블유와 마인즈랩의 기관 수요 예측 결과를 비교하면서 저 김파고의 선택을 알려드릴 텐데요. 아마도 많은 분들이 벌써 눈치채셨겠지만 저 김파고는 알비더블유에 청약을 할 예정입니다. 알비더블유와 마인즈랩의 수요 예측 결과, 그리고 상장 정보, 그리고 청약 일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 장으로 비교를 해보면 알비더블유의 기관 경쟁률은 천칠백이십 대 일을 기록하면서 매우 좋았던 반면에 마인즈랩의 기관 경쟁률은 이백 대 일을 하회하는 경쟁률을 기록했죠. 저 김파고는 기관의 수요 예측 결과 기관 경쟁률이 낮은 종목은 청약에 참여하지 않기 때문에 마인즈랩에는 청약에 참여하지 않을 예정이라서 오늘은 마인즈랩에 대해서는 깊게 다루지 않도록 할 예정이고요. 알비더블유에 대해서만 조금 더 속속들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비더블유의 기관 수요 예측 결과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알비더블유의 기관들은 의무 확약을 신청한 비율이 십육 퍼센트로 그리 높지는 않았지만 수요 예측 당시에 가격을 제시할 때 밴드 상단을 초과해서 가격을 제시한 비율이 무려 구십구 퍼센트에 달했음에도 불구하고 공모가는 가격을 초과하지 않은 상단에서 결정되었다는 점이 매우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공모가를 이만 천사백 원으로 확정한 알비더블유는 상장 예정 시가총액이 천칠백삼십억 원인데요. 상장일날 유통 가능한 비율은 기관의 확약 배정 비율을 계산하기 전 현재로선 삼십이 퍼센트이며 이는 유통 가능 금액으로는 오백오십억에 해당합니다. 알비더블유는 미래에셋증권에서 주관하는데 온라인으로 청약을 할 경우 삼만 천 주까지 청약을 할 수 있으며 이때 필요한 증거금은 약 삼억 삼천만 원입니다. 저 김파고가 알비더블유를 기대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인데요. 먼저 첫 번째, 알비더블유는 기관 경쟁률이 최근에 수요 예측을 진행했던 여섯 개 종목 중에서 오늘 상장했던 디어유 다음으로 기관 경쟁률이 높았음에도 불구하고 트윈, 지오엘리먼트, 그리고 비트나인이 기관 경쟁률 천육백 대 일을 기록했지만 공모가는 상단이 아니라 공모가를 초과해서 확정된 반면에 알비더블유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공모가를 상단에서 확정함으로 인해서 공모주 투자자들에게는 조금 더 투자 수익을 높일 수 있도록 가격이 책정되었다고 판단할 수 있고, 두 번째, 알비더블유의 공모가 산정 당시에 비교 기업으로 꼽혔던 에스엠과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의 경우에는 공모가를 산정할 때 피이알을 계산할 때는 주가를 육만 칠천 원과 사만 칠백 원으로 계산돼서 피이알이 서른두 배와 마흔세 배로 계산이 되었었지만 십일월 십일 현재 주가는 에스엠이 칠만 육천 원, 제이와이피가 오만 이천 원으로 주가가 공모가 산정 당시보다 더 상승해서 현재 피이알이 서른일곱 배와 오십오 배로 현재 피이알이 더 증가된 상태로 시장의 평가를 받고 있다는 점, 즉, 비교 기업들의 시장 평가가 높아졌기 때문에 알비더블유 또한 더 높은 평가 가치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커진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알비더블유 공모가의 시나리오별 시가총액을 살펴보면 먼저 공모가는 이만 천사백 원으로 확정이 되었는데요. 이는 시가총액 천칠백삼십억에 해당하며 이천이십일 년 예상순이익의 스물네 배 수준이고, 공모가의 두 배로 상장일날 시작할 수 있다면 시가총액으로는 삼천사백억, 만약 상장일날 따상에 진입한다면 시가총액은 약 사천오백억, 이천이십일 년 포워드 피이알로는 육십 배에 해당하는데요. 과연 알비더블유가 상장 후에 시가총액이 사천오백억 따상을 기록할 수 있을지 주목해봐야겠습니다. 자, 내일인 십일일 목요일에는 상장 일정이 두 개가 있는데요. 바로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주관했던 지오엘리먼트와 신한금융투자에서 주관했던 아이티아이지가 상장하니까요. 청약에 참여하신 분들이라면 배정받은 주식을 매도하는 걸 잊지 않으셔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며 저 김파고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